성주 먹방 심원계곡 큰바위 쉼터. 거기에 앉아서 시원하게 스무디 한 잔을 먹고, 여기 큰바위 쉼터에 오시면, 야, 미끄럼틀까지 있어요. 시원하네, 그냥. 여기서부터, 저쪽, 이쪽에서부터 저기까지, 우이 쪽까지, 저 우이 쪽까지, 뛸 수 있습니다. 애들이 좋아하네. 한 초등학생 한 5, 6학년이 놀만한 수심 있고, 저 위쪽은 얕아요. 그리고 저 밑에도 좀 얕고. 아, 시원네. 시원하네. 그늘 밑에 이렇게 앉아 있어도 시원해요. 와. 여기 술이나 수박, 음료수 같은 거 담가 놓고 먹으면 참 좋아요. 이렇게 옆에도 이렇게 평상이 있고, 평일인데 수요일인데도.